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저는 어, 농사꾼이에요. 이 청년 후계농이고요. 이 농사꾼이라면 반드시 우리 농업 현장을 어, 이, 어, 정말 많이 배울 수 있는 드론 방제를 하고 드론 방제사입니다. 아, 인기가 나날이 치솟고 있어가지고 요즘에 자, 자꾸 어, 예약이 막 폭주하고 있어요. 내년에는 아, 그, 어, 기존 방제사들이 하지 않는 어, 장기 계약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이 개인 농가하고 아무튼 그 정도로 어, 잘 되어가고 있다. 제가 이 드론을 선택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어, 이 농촌의 현실을 이해하고 미래 농업, 미래 산업을 이해하자도 있겠지만 어, 이 칠, 팔월에 일이 없을 때 돈을 조금이라도 벌어보려고 돈 이천 이상을 투자해서 올해 목표는 원금 회수인데요. 어, 어떻게든 잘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모자도 지금 새로 장만을 했어요. 돈 많이 벌어가지고 다이소에서 예쁜 모자 장만을 했습니다. 오늘의 주제, 어, 드론 방제를 하는 데 있어서 진짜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이냐. 물론 첫 번째는 이 조종사, 어, 드론 파일럿의 이 마인드가 중요하다. 이 대충 조금만 그 살, 설렁설렁해도 그 돈 버는 차이가 다르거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어, 보조, 어, 부사수, 부, 부기, 부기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부기장과의 호흡이 중요하다. 부기장의 역할 얼마나 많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어, 어, 전문 그 드론 어, 부기장, 아, 부, 부사수, 아니, 부사수 좀 급이 낮기 때문에 이 전문 보조? 어, 서포터, 아, 전문 그 드론 방제 서포터를 어, 모셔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는 아, 이건 제 이제 명예로운 아주 어, 큰 이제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아주 요, 요즘에 원활하게 또 다시 저희 팀의 에이스로서 급부상하고 있는 어, 최고봉 드론의 드론입니다. 일단 제가 에이스로서 급부상할 수 있었던 건 어, 국내 최고의 그 드론 서포터님을 어, 영입을 어, 하게 되어서인데요. 그분의 어떤 어, 노하우가 있는지 한번 어, 설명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그 전문가님 나와. <laughs> 아이 뭐, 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박간양입니다.
<laughs> 오늘 박간양 어제 아니 오늘 복장이 드론 방제를 했다고 하기엔 아주 시원시원해 보이십니다.
오늘은 어, 꿀 같은 하루를 보냈어요. 안녕하세요. 박간양만입니다. 아, 제가 바로 그 부 보조 보조입니다. 어, 서포터입니다.
아, 예, 그 서포터. 예, 서, 아, 예.
아, 서포터로서 아주 빡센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 사실 이 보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드론 방제사가 이게 딱 조종을 하고 있을 때 아무런 신경도 안 쓰고 난 조종만 한다 라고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그의 역할인데,
아, 그
예.
조종만 할 수 있게 하고 나머지는 다 하시는 건가요?
예. 그게 이게 도, 이 드론이요. 한 번 뜨면 뜰 때마다 배터리를 한 번씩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배터리도 굉장히 무거워요.
어,
그를 배터리 교체해서 또 충전기 껴야 되고, 그 로테이션이 계속 끊기지 않게 순환할 수 있게 하는 거. 그다음에 농약을 딱 리터수에 맞게 딱딱딱 그 흐름 끊기지 않게 딱 내리자마자 바로 이제 농약을 넣어서 시간을 야, 아, 아껴주는 거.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 농약을 이렇게 타는데, 어, 비율에 맞게 딱딱딱딱 타가지고 문제없이 진행하는 거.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합니다. 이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 건데 뭐냐? 이 드론 방제 하다 보면은 전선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드론이 전선을 못 보고 가다가 이 딱 부딪히면 후락후락 하고 떨어집니다. 그러면 그게 얼마가 그냥 몇십만 원 그냥 바로 깨집니다. 그거를 이제 방지할 수 있게, 어, 여기 뭐, 어, 전선이 얼마큼 있고, 어, 저기 하니까 조심해라. 뒤에 차 온다. 뭐 이렇게 잘 봐주고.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이런 거. 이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거는 아주 일부분에 불과하고요. 또 이제 그 논에다가, 어, 농, 농약 뿌려달라고 신청하신 논주분들이 계시잖아요. 선상님들한테 아침에 전화 돌립니다. 선상님, 저희 논 하러 갑니다. 이 우리 밭 어디 어딘디? 그러면은 아, 네, 저희 앱으로 다 알고 있거든. 그 설명 하나하나 해야 되고, 전화 안 받으신다. 그러면 또 문자로 하고, 또 막상 또 이제 여기 하-, 치라고 갔는데 논이 아니라 막 이상한 무슨 집, 집터일 때가 있어요. 그럼 또 그것도 확인해가지고 또 그거 잘 삭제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사진도 찍어야 돼요. 왜냐면 논주님들 입장에서는 어, 드론 방지했어? 한 증거 갖고 와봐 이런데 증거가 없거든요. 그 사진으로 다 남기는 겁니다. 이 밭, 논을 내가 쳤다. 이런 뭐 온갖 잡다한 일 다 이제 부사수가 잘 해줘야만이 이 조정하는 사람이 신경 안 쓰고 안전하게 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요. 그리고 이제 논이 많아요. 다 똑같이 생겼어요. 다 네모예요. 뭐가 어떤 밭 내가 쳐야 되는 밭이 어딘지 모르잖아요. 부사수가 앱을 보고 이, 이 논, 이 논이요. 이 뒤에 논은 아니요. 어, 끝까지 잘 쳐라. 이렇게 딱 하면 이제, 이제 조종사가 딱 맞게 이제 편하게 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부사수 굉장히 힘들고 바쁩니다. 이 날리고 있을 동안 흐름, 가장 중요한 건 흐름 끊기지 않게 다다다닥 하는 거. 그 흐름이 안 끊기게 함으로써 더 빨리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아무튼 이런 잡다한 일 하면서 힘들어 뒤지겠어요. 아, 새벽에 나가면 여자 나밖에 없다.
<laughs>
죄다 남자고 나만 여자다.
화면 전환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오늘 아주 주옥 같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핵심은 뭐냐면은, 아, 근데 이 모자 바, 바뀐 건 아니, 저, 전 이게 마음에 들어서 했는데 이 모자 마음에 드십니까?
더워.
예, 농사용으로도 꿀템이 다이소 가면은 오천 원짜리 모자 좋은 게 많습니다.
아, 이거 못하겠어요.
아, 그게 그, 그 문제가 아니라 제가 이제 이 저희 그 서포터님을 모시고 방제를 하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이제 작년에도 제가 거의 혼자 하다가 꼭 부사수가 있어야 한다고 할 때 이제 고용해서 굉장히, 굉장히 만족스럽게 그렇게 같이 둘이 팀플을 하곤 했어요. 일단은 어, 역시 이제 그분들은 제가 이제 모셨던 부사수 그분들은 하루 일당 십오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제 일당이 십오만 원이고 나머지는 이분께서 회수를 하시기 때문에 일단 마음, 마, 일단 마음가짐이 다르다.
아, 뭔 소리요?
그래서 <laughs> 아니 아니야.
다 지가 가져가면서 뭘 나하고 준다고 사기치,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아, 난 아니 돈을 아직 안 받아서 그래요. 돈을 아직 안 받아서 그러고.
뭘 포드로 일하고 있구만.
<laughs> 어쨌거나 마음가짐이 다르다. 근데 이제 어 그게 또 있어요. 이제 진짜로 같이 하고서 이제 루틴을 아니까 어 드론이 내려서 후다다닥 그 하고 바로 뜨고, 저는 이제 신경 쓸 게 아, 이 조종만 신경 쓰고 나머지 잡다한 것들은 다 하기 때문에 아주 어, 안전하고 속도가 빠르다. 저희가 그래서 어제 얼마나 했죠?
어제 육만 평 했습니다.
예, 육만 평을 했는데 무려 시간이 어 이제 처음에 약 이제 다른 팀들 와서 약 분배해주고 그런 거 하느라고 시간이 여섯 시에 시작해서 어 한 열 시 정도에 마무리가 됐거든요. 근데 이 대충 쳐서 육만 평이냐? 아니요.
육만 이천 평 했다.
예, 모든 그 논주들을 불러내요. 왜냐면 영업해야 되거든요. 내년에 비료 뿌릴 거 영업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다 불러내요. 옆에서 봐야 돼. 그렇기 때문에 대충 치지 않은 기준으로 육만 평을 했어요. 오전, 예, 육만 이천 평.
육만 이천 평.
이천 평. 이게 계산을 다 머릿속에 하, 하기 때문에 돈 띵겨 먹을까봐 이천 평을 이제 <laughs> 아니 아직 이 나중에 농협에서 이거 나중에 시월 달에 들어와요.
어, 안 주잖아요. 주는 척 오... 안 줘요. 노동 착취당하고 있어요.
시월 달에. 네. 근데 단점은 돈이 시월 달에 들어오는데 자꾸 제가 빼돌렸다고 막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는데 시월 달, 십일월 달 이렇게 정산이 돼야 들어온다. 아, 아무튼 그렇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어떤 루틴으로 하는지 한번 일단 어떻게 어, 최고의 팀워크, 아, 일단 어, 팀워크 했는지 이제 보여드리고 저희의 성과, 어, 무려 네 시간 정도를 쉴 틈이 없어요. 근데 배터리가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래도, 그래도 지금은 이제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그냥 쭉쭉쭉쭉쭉 하는 거죠. 물론 필지 좋은데도 받기도 했는데 어, 정, 정상적으로 뭐 보통 이제 열 시까지 했으니까 조금 오후 시간에는 남들 다 끝났는데, 아니, 나, 다 하고 있는데 저희 여섯 시에 끝나가지고 한 일곱 시 반까지 했다면은 뭐 칠만, 팔만까지도 했겠다. 이런
팔만은 못했고요. 솔직히 더 쳐봐야 한 만 평 정도, 한 칠만, 칠만 정도까지 했겠지.
칠만, 예, 칠만. 그래서 저희 이제 바깥 양반 덕분에 팀의 이제 주방보조 설거지 전문에서 다시 에이스로 급부상한 케이스입니다. 저희 그 단장님도, 어, 저희 원장님도, 어, 저를 아주 유망주로서 아주 그 심, 그 보고 계신다. 네.
헛소문 좀 그만 퍼뜨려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네. 아, 아무튼 그렇고 저희의 루틴. 아, 저 이렇게 하니까 대머리 같다. 이 머리카락 없어 보여. 일단 예.
맞아요, 대머리.
일단 저희의 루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론이 내렸다. 그 다음에 어떻게 움직여지는지를 어, 실시간으로, 실제 하지는 못하고요. 어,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웅 하고 내려옵니다. 여기에 딱 내려오면은 저는 어떻게 하죠? 딱 내려오면 바로 하는 일.
딱 내려오면 배터리를 빼서 배터리 교체를 합니다.
그렇죠. 이때 두, 저는 놀면 안 돼요. 저는 안 놀고 여기에 있는 이 다, 배터리가 달려 있어요. 배터리를 찍 꺼내 가지고 그 쓴 배터리니까 이렇게 딱 얹어 놓습니다.
올려놔요.
예.
그럼 제가 딱 해서 얘를 식혀야 되기 때문에 차 안에 에어컨 빵빵한 데에다 둡니다.
네.
두고 바로 몇 리터 채우냐고 물어봐요.
예.
그러면 바로 여기서 여기가 이제 농약 넣는 거 있어요.
어, 십에서 십이 리터 정도, 아, 요, 요게 이제 농약이 나오는 곳인데 어떻게 나오냐? 이 밑에 이 또 백 리터짜리 희석이라고 해서 농약을 다 섞어놔요. 백 미, 백 리터짜리 희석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얘를 저 꼭다리에
네, 제가 여기 이게 뚜껑을 제가 이제 오빠 이걸 해놓으면 제가 바로 뚜껑 열어가지고 몇 리터 하면 바로 듣고 이 오른쪽 버튼을 눌러요.
예. 예. 저 버튼. 예.
오, 아니, 올, 올리면 이제 얘를 여기다 넣고 뭐 예를 들어 십이 리터를 채워라.
예.
그럼 십이 리터를 채우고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오빠는 여기 있는 배터리를 바로 교체합니다.
그렇죠. 이 약이 차지는 동안 저는 또 쉴 틈 없이 여기 있는 이제 이 충전된 배터리, 충전된 배터리를 그 교체를 하고, 한번 쓴 배터리는 또 차에 들어가서 식혀야 돼요, 열을.
음. 네, 그 작업은 제가 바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고 제가 뚜껑을 닫아줍니다.
네. 네.
그런 다음에 제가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럼 이륙합니다 하면 이륙을 해요.
예.
이제 그 동안 저는 이제 논에 이제 또 다시 뿌리고 있는 동안 저는 핸드폰을 가지고 뿌리고 있는 장면을 앱을 들어가가지고 이 논에 이 뿌리고 있다 이거 사진을 두 장을 찍고 그동안 여기 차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사용한 배터리들 있잖아요. 식힌 배터리들을 가지고 여기 옆쪽에 충전하는 데로 갑니다.
아, 충전하는 곳으로 이동. 아, 날씨 엄청 더워요. 지금 삼십삼 도.
그래서 여기를 열면은 여기 충전하는 데가 있어요.
어, 이렇게 딱 열면은 여기 충전하는 곳이 있다.
이렇게. 그럼 여기 충전 이제, 이제 여기 된 애들을 빼서 저기 새 충전에 풀충된 그 보관함에 넣고 그 여기서 제가 꺼낸 충전 안 된 애들을 여기다 넣고
네, 지금 제가 이제 조종하는 동안에 어떤 일을 하는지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새 충전기를 들고서는 이제 여기다가 넣어놓습니다.
네. 그,
그리고 이제 저는 또 기다리는 거죠.
예, 사진 찍고 그 사이에 이제 전화해가지고 다음 갈 곳 지도로 확인하고.
음. 그래서 만약 시간이 좀 나면 바로 이제 다음 논주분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 이제 간다.
네. 예.
전화를 안 받으면 문자를 보내고 이거의 계속 반복인데 중요한 거는 드론이 내려왔을 때 이미 그 작업들을 다 끝내놔야 그 다음 작업할 때 밀리지 않고 어 잠깐만 나 이거 하고 할게 하면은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네. 예.
근데 미리 제가 다 해놓으면 바로바로 드론이 또 바로 떠서 갈 수 있으니까 그 시간을 줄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시간이 금이거든요.
네.
그리고 그 사이에 또 제가 이제 한창 논을 예를 들어 저기서부터 쭉 치고 왔다. 근데 이제 헷갈리거든요. 여기까지 분명히 얘기는 들었지만 여기까지가 끝인지 이 다음 논까지인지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또 저희 그, 어, 전문 저희 그 서포터님께서 여기까지다잉 헷갈리면 안 돼 이렇게 또 한마디 해주면 제가 어 여기까지구나 하고.
아니, 그러니까 치고 있다 보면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논을 한꺼번에 두 개를 쳐야 될 때가 있는데 가끔 가다가 이제 어 오른쪽 눈이었나? 아니면 뒤쪽 눈이었나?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딱 보고 물어보기 전에 미리 이제 날리고 있는 쪽에 뒤에 가서 오빠 오른쪽 눈 아니고 뒤에 눈이에요. 뒤에 눈 가야 되고 뒤에 전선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제, 제가 할 일 하고 그 미리 해주면 두 번 물어볼 필요 없고 그냥 운전하는 사람들 그냥 서서 아 오케이 뒤에 눈이구나 바로 가는 거지.
아, 맞아요.
근데 만약에 이걸 안 하면 어디 논이야? 띄워놓고 배터리는 계속 소모되는데 어디 논이야?
아, 예.
어디... 시간이 지체되는 거지.
맞아요. 제가 화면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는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이 서포터가 있으면은 한 일 점 오 배 정도의 효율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올해 이제 이 합이 잘 맞, 이 팀플이 잘 맞으면 두 배 정도의 이 차이가 나는 것 같은 게, 제가 이제 논이 좀 헷갈린다 그러면 잠깐 멈춰가지고 핸드폰 확인해서 어, 요 필지 맞나? 이렇게 확인해야 되고, 아, 이게 사진, 이거 띈 다음에 사진 찍어야 되고, 이런 게 시간 지연이 아예 없다 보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 혼자도 되게 이제 유기적으로 루틴이 많이 완성이 됐는데도, 아, 둘이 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 네.
그 제가 생각했을 때 둘이, 둘이 했을 때 합이 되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부사수가 잘 해야 그 운전하는 사람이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미리 위험 요소들을 알려준다든지, 예를 들어 다른 거 신경 쓰게 하면 조정을 하다가 어쩔 수 없이 신경을 쓰이니까 이게 사고가 발생될 확률이 훨씬 높은 것 같아요.
맞아요.
예를 들면 저 끝쯤에 뭐 나무들이 엄청 많아.
맞아요.
그래서 다 드론 할 때 좀 뭔가 떨굴 것 같아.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위험 요소가 있을 것 같다. 이러면 그런 것도 좀 체크를 해주고, 아니면 드론이 이제 앞으로 이제 오고 있는데 농민분이 갑자기 그 근처에서 얼쩡얼쩡 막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게 위험하거든요.
<laughs> 얼쩡.
그 드론이 올 때 항상 멀리 떨어져 있어야 돼요.
어, 안전.
그러면 이제 농민분한테 이제 아 여기 멀리 떨어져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한번 해주고, 아니면 또 조종사가 이제 이 최고봉이다 보니까 조종사한테 가서 조종하고 있는데 가서 말 걸어요.
맞아요. 아, 옆에, 옆에 이렇게 나이, 말 걸고 있는데 계속 옆에서 뭐라고 심오한 얘기를 하죠.
농민분들이. 그러면 이제 제가 <laughs> 가서 제가 이제 그 농민분한테 저한테 말씀하시라 해가지고 이제 날리는 중이라 해서 좀 신경 안 쓰게 제가 이제 하고, 예, 그때 이제 제가 명함도 드리고 저 이런 거 하고 있다 이렇게.
<laughs> 그렇지. 그때 이제 영업 딱 들어가고. 아, 네.
그러니까 어쨌든간 조종사가 안전하게 신경 쓸 일 없이 하는 게 포인트다.
아무튼 저희 잘하고 있다. 근데 일은 어떻게 재밌으신가요?
힘들어요. 제가 새벽 네 시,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가는데 아무래도 저는 이제 오빠보다는 어쨌든 간에 이게 신체적 특성상 체력이 제가 더 약할 수밖에 없어요.
예.
제가 아무래도 여자다 보니까 이 제가 무거운 거 안 사리고 다 들긴 하는데 이거 계속 들고 하니까 손가락도 아프고, 아니 사실 너무 더워요.
네. 맞아요. 배터리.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힘든 거 할 수 있거든요. 너무 더워.
이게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이게 배터리 한 세트거든요. 비쌉니다 또. 네. 아무튼 아,
아무튼 더워가지고 그래요. 힘들어.
일정을 보면은 새벽 평균 세 시 반에 일어납니다. 네 시 반에 집합하거든요. 세 시 반에 일어나서 네 시 반까지 준비하고 네 시 반까지 집결지로 간다. 약 받고 하루를 시작하고 이제 열 시 반에서 그쯤 끝내더라고요. 열, 늦으면 열한 시 정도. 아, 거의 열 시 반에 끝납니다. 열 시 반, 열한 시에 끝나서 다시 집결지 가서 집에, 어, 가면은 이제 점심 먹어야 되잖아요. 그때 잠깐 또 자고 다시 세 시 반에 일어난다. 그래서 잠을 계속 세 시간, 네 시간씩 끊어서 네, 아, 세 시간, 두 시간씩 이렇게 끊어서 자거나 조금 피로도가 높은 상황에, 어, 이제 내일 이제 태풍 소식이 또 있고 비 소식.
일 년에 이, 삼 개월이니까 이거 하는 거지. 일 년 내내 하라 그러면 힘들어서 못 할 것 같아.
맞아요. 못해요. 못해요. 지금 저희 사실 이, 이 삼 개월도 아니고 한 달 반 정도를 하고 있는데도, 어, 이게 계속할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쳐요.
돈벌이 보고 또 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수익!
자본주의! 뭐든 한다.
수익은 아주 괜찮습니다. 이게 일이 얼마나 있느냐가 중요한데, 어, 한 육만 평을 했다고 하면 백만 원이 넘어요. 그래서 괜찮다.
백오십만 원 정도 되잖아요.
아, 백오십은 아니에요.
거의 백삼십 되나? 솔직히 얘기해라.
<laughs> 아무튼 그렇다.
열받게 하지 마.
아, 그리고 또 이 영상을 남기는 것에 좀 관심이 있다 하시면은 저는 부사수 그 보조 한번 해보면서 경험을 하는 것도 괜찮다.
솔직하게 얘기해라.
드론에 관심이 있으면 반드시 보조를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아, 좀 많이 해본 사람들의 그 루틴이나 이런 현장을 이해하고 투입해야죠. 작년에 저희 현장을 일도 이해 못한 상태에서 투입했거든요. 아, 너무 아까웠어요, 시간이. 지금은 조금 많이 익숙해졌는데, 아, 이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현장에서 막 기-, 워낙 긴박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어, 그런 상황이고요. 어쨌거나 지금 어, 나 부사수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인터넷에, 어, 드론 관련 카페, 카페가 있어요. 거기에 글 보면 부사수 구합니다. 전국 각지에서 쫙 있어요. 부사수가 아주 솔직히 하는 일에 비해서는 박봉이다. 하루 풀로 일하면 십오만 원이거든요. 십오만 원인데 하, 새벽 거의 뭐 세 시 반, 네 시부터 계속 붙어 있는 거예요. 저녁 여덟, 한 일곱, 여덟 시까지. 그러다 보니까 쉬는 시간이 있다곤 하더라도 사장님하고 같이 있는 게 쉬는 시간이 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사수는 열악하다. 오전만 했다. 그럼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사이, 아, 십만 원 정도라고 알고 있거든요.
전 무페이예요.
예, 페이를 안 받는다고 이 자리에서 선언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알았어. 아무튼, 어, 저희 잘 하고 있고, 어, 이제 태풍이 내일 모레 한국에, 아니, 한반도에 삼, 상륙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내일, 어, 예, 일이, 드론 일이 취소가 돼가지고 오늘 오후도 일이 이제 거의 끝나가지고, 어, 예, 내일 농장에 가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
농장.
네, 최고봉이었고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드론 선택 저 잘한 것 같은가요?
아, 일 년에 이, 삼 개월 해서 버는 수익을 보면은 그래도 다, 이게 농사가 잘 될 때도 있고 뭐 안 될 때도 있는데 이렇게 그 뭐야 보호로 뭐라고 해요?
네. 네.
예비? 뭐라고요?
예.
보험으로 이렇게 해, 하는 거니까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렇죠. 네. 생활비가 사실 이때 바짝 해가지고 좀 많이 보탬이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엄청 많이 되죠.
근데 올해서야 이제 투자비가 이제 회수된 것 같고 될 것 같고 아직 안 끝났어요.
조금.
그렇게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어, 돈만 따지면 그렇지만 돈이 이제 본전이 되는 사이 저, 저에게 기술이란 게 생겼어요. 그래서 만족한다. 이거 학교 다닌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죠?
예.
예, 아, 집에서 에어컨 바람 쐬고 있는 사람 불러가지고 나와가지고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워!
최고봉이었습니다. <laughs> 아, 예, 태풍, 태, 태풍 조심하셔야 돼요.
바깥 양반이었습니다. <laughs>
아, 뿅!
뿅!
<laughs>